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 어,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근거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그 이름을 높이면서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또 우리가 구할 것은 간구하고 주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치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것은 기도의 정석입니다. 어, 그러나 기도는 이 간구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주기도문에 이어 기도에 대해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 기도가 무엇인지 어떻게 하는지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기도에 대해 부분적으로 알고 또 부분적으로 기도하고 그치고 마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먼저는 구하라입니다. 기도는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구하기 전에 먼저 찬양과 감사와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간구합니다. 바로 이 간구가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욕심으로 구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불신의 마음이나 죄를 가지고 나아가서도 안 됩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 태도로 나아가서도 안 됩니다. 온전한 믿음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필요로 간구해야 합니다. 사람을 위해서, 또 돈을 위해서, 직장, 학교, 집을 위해서, 그 어떤 필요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던 결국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원하는 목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하실 때, 또 나사로를 살리실 때 축사하셨다라고 합니다. 바로 감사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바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찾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영광을 위하여 필요로 하는 것을 가지고 구했다면 그 구한 바를 얻기 위해서 적극적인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어, 좋은 대학을 가기를 원하는 학생이 목표하는 대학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기도만 하고 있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실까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하면서 힘써 기도할 때 하나님은 기뻐 받으십니다. 어, 조금 더 나은 환경으로 이사가기를 원하는 사람이 기도만 하고 있다면 그는 항상 그 자리에 머물거나 아니면 더 후퇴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한 만큼 열심히 일하면서 저축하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수고에 더 큰 것을 붙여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 감이 떨어질 때까지 감나무 밑에서 입을 벌리고 기다리는 사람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감을 얻기를 원한다면 감나무로 올라가거나 따야 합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는 무릎 꿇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렇게 엎드려 기도하면서 기도한 바를 실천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어, 또 하나는 두드리는 것입니다. 곧 이 말씀은 인내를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금방 응답되는 것도 있지만 시간이 많이 지나야 응답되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그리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때 허락하시기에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문이 열릴 때까지 문을 두드리듯이 계속 기도해야 합니다. 앞에서 친구에게 빵을 얻기 위해 벗의 집의 문을 두드리듯이 말입니다. 계속 두드릴 때 문이 열립니다. 그러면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서 응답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을 얻는 것입니다. 기도는 무릎 꿇는 것만이 아니라 기도하는 바를 가지고 찾기 위해 우리의 행동으로 움직이는 것이요, 나아가 인내하면서 끝까지 문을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단지 우리 기도의 제목을 입으로만 구하고 끝내버리지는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중언부언의 기도가 될 수 있습니다. 행동하는 기도, 또 인내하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얻고 찾고 열리게 됩니다. 이것이 기도의 능력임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